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매타파 경공매, 치타티비 치매타파 경공매 시간이 오랜만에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 좀 게을러졌네요. 예. 아, 뭐 근데 뭐 게으르나 마나 뭐 이거 뭐 그냥 놀아가면서 하는 거죠. 뭐 예? 어차피 이, 이 경공매 공부를 하는 이유가 이제 치매 예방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물론 뭐 예, 그런 겁니다. <laughs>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네, 그러면은 오늘도 예, 지금 요새 요즘 뭐, 뭐 하고 있죠? 음, 치매타파 경공매 시간에서 예, 치매 어, 저 치매타파 백문백답 시간이죠. 예, 경공매 백문백답, 네, 백문백답 시간입니다. 그럼 또 지난 시간에 의해서 계속 또 다음 항목을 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안경을 벗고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다음 항, 에, 구 번 항목이네요. 아파트가 경매로 나와 입찰하려는데 대지권이 미등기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를 낙찰받게 되면 대지 지분에 대한 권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질문을 누가 올렸는데, <laughs> 누가 올린 게 아니라 저 책에 응? 이제 백문백답이니까 그런 식으로 질문을 올렸으면은 그에 대한 대답을 또 들려줘야 되겠죠. 네. 에, 신축 아파트의 경우 대지권 등기가 마무리되는 기간은 통상적으로 입주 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까지 소요될 수 있습니다. 대지권이 미등기된 관계로 인하여 건물에만 저당권이 설정된 경우라도 대지권의 지분, 지분도 포함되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경매가 진행되면 법원은 대지 지분도 함께 감정하여 일괄, 일괄 경매로 붙이게 됩니다. 에, 대지권이 포함되어 있는 것인지 여부는 입찰 조건에 대지 건물 일괄 입찰, 대지권 미등기라고 기재되어, 기재되어 있는지와 감정평가서에 대지 지분에 대한 평가가 포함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확인된다면 입찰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이제 경매로 이제 낙찰을 받으려고 할 때 이, 이 건물 부분, 건물 부분은 이게 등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신축 건물이 되다 보니까 아직 이 대지권, 땅에 대한 땅에 대한 권리가, 권리는 이제 빠져 있는 거예요. 땅도 같이 권리, 땅에 대한 권리도 같이 등기가 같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물어봤는 건데, 이럴 때 이거를 이게 이거를 입찰해도 되는 것인가, 이거 불안한 마음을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감정평가사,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한 감정평가서를 보면은 확인할 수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감정평가사가 이, 이 주택에 대한 가격을 매길 때 대지 건물 일괄 입찰로 기재되어 있다든가, 예? 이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를 매길 때 이 대지 지분에 대한 평가까지 같이 포함을 해서 예, 말하자면 입찰 가격을 올려놨는, 매겨놨는가, 그걸 보면 돼요. 거기 감정평가에서 보면은 그게 확인이 돼요. 그게. 그걸 확인하고서 만약에 감정평가사가 그렇게, 예? 대지까지, 대지 지분까지 감정평가를 매겨, 같이 매겨놨으면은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감정평가사가 대지 지분은 빼놓고 건물 부분만 감정가격을 매겨놓은 상태에서 말하자면 이게 법원 입찰에 나왔다 그러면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좀 위험하니까. 네. 그 얘기입니다. 네. 네, 다음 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 이게 앞으로 돌려가지고 다 반복해서 보시면 돼요. 이거 어차피 비디오는 어차피 돌려볼 수 있는 거니까. 네. 다음에 이제 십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경매 물건상에 에, 제시외건 십오 제곱미터, 십오 제곱미터, 제시외건 십오 제곱미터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떤 뜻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에 대한 이제 대답을 한번, 한번 알아보죠. 제시외란 제시외 물건을 말하며 이는 건물 등기부상에는 등재되어 있지 않으나 건축물 관리대장상, 관리대장상에 등재되어 있거나 또는 담보물권 설정 당시에 소유자의 소유 물건으로 판명된 물건으로서 건물에 증개축된 부분 또는 미등기되어 있는 부속물을 말합니다. 제시외 물건은 통상적으로 목적물에 부합된 물건 또는 종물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제시외 건물이 부합물인지 여부는 건물의 물리적 구조, 용도, 기능 등을 평가한 후에 결정됩니다. 그러나 제시외 물건이라도 감정평가서상에 제외된 것은 매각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며 경매 대상물과는 별도의 독립된 재산가치가 있는 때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되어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 얘기도 뭐냐면은 이제 이제 우리 같은 초보자들이 이제 어떤 물건을 낙찰받으려고 할 때 보니까 어떤 건물에 그 건물 말고 또 제시 외로 이 십오 제곱미터의 제시외 물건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낙찰 받아도 그 제시외 물건까지 내게 될 수 있느냐, 그걸 물어본 건데, 이제 말하자면 그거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판단하기를, 예, 부속물이나 그걸 법원에서 판단했을 때 부속물이나 부합된 물건 또는 종물로 판단이 되면은 당연히 제시외 물건이라도 내 거로 된다, 그 얘기고, 만약에 이제 뭐야, 응? 부합된 물건이나 종물이라고 해도, 예, 종물이라고 해도 이게, 음, 감정평가서상에 아까 말씀드렸죠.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서를 매기는데 감정평가서상에서 이 부합물 같은 거, 제, 제시외권 같은 게는 이거 제외하고서 가격을 매겨놓은 거, 감정평가사가 제, 제외하고서 매겨놓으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내게, 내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감정평가서를 잘 봐야 돼요. 감정평가서를 보면은 그 말하자면 제시외권이 같이 계산이 뭉뚱그려서 제, 제, 계산이, 집값에 계산이 되어 있는 건가 아닌가, 그게 판별이 나 있거든요. 감정평가서에. 그걸 확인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저 대주권 미등기 문제도 그렇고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은 이 비디오를 반복해서 돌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또 책을 사서 보셔도 되고요. 다른 책을. <laughs> 다 뭐 다 있으니까 책에. 다음 또 십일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문백답인데 이제 십일 번이네요. 예, 앞으로 구십 개를 더 해야 됩니다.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란 어떤 것인가요? 임차권 등기, 등기명령 제도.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란 주민등록 전입과 그 건물에 살고 있는 임차인이 주민등록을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이사를 하게 되면 대항력이 상실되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집주인이 보증금을 빼주지 않으면 임차인은 무한정으로 그곳에 머물러야만 합니다. 따라서 임차인이 다른 곳으로 주민등록을 옮기거나 이사를 가더라도 대항력을 잃지 않게 하는 제도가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라는 것입니다. 즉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신청한 후에 법원의 명령으로 임차권 등기를 하게 되면 주민등록을 다른 곳으로 옮기더라도 기존의 대항력을 유지하는 제도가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라는 게 이게 뭐 뭐냐면은 이제 어떤 건물이 이제 이제 건물주가 이제 빚을 져가지고 이제 법원에 나왔어요. 응? 경매 물건으로 나왔는데 거기 사는 이제 임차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임차인은 거기 임차인이 살고 있는데 그 사람은 뭐야 거기에 살고 있어야만 그 말하자면 자기가 선순위 임차인 같은 경우 제일 먼저 들어온 근저당, 근저당 설정자, 은행 같은 근저당 설정자보다 먼저 들어와가지고 살고 있는 임차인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게 말하자면 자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거든요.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그럴 때 다른 곳으로 이사 가고 싶어도 못 이사 가요. 왜냐면 이사 가버리면은 그, 그 권리가 사라져 버리니까 그 보증금을 못, 못 돌려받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꼭 이사 가야 될 일이 있을 때 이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를 활용해 가지고 등기명령을 해놓고서 다른 데로 이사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곳으로 이사 가, 가더라도 이 등기명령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낙찰이 되면은 보증, 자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예. 예, 무슨, 무슨 말씀인지 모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돌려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른 책을 사서 보셔도 되고요. 다시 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치매타파 경매는 말 그대로 치매 예방 및 타파를 위한 시간입니다. 경매가 주목적은 아닙니다. 경매 공부가 주목적은 아니에요. 네, 네, 십 분이 또 넘어가네요. 그래 또 다음 시간에 십이 번부터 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